자, 금촌고 2학년 추가 프린트 시작하겠습니다. 네, 1번 문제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두 수열하고 상수 K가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하거든요. 자, 어떤 조건인지를 좀 살펴보시면 n번째 항하고 SN이죠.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더한 게 K라는 상수가 나온다는 겁니다. 일정하게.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 n자리에 1을 넣어보면 모든 자연수니까 n자리에 1을 넣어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A1 더하기 S1은 K 이렇게. 자, 얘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첫 번째 항입니다. 그래서 다시 얘는 2A1이 K다. 그래서 첫 번째 항은 뭐와 같냐면 2분의 K와 같다 라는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가장 첫 번째 접근이겠지. 자, 그리고 나서 지금 문제에서 보시면은 여기 여섯 번째 항까지 더한 값이죠. 그게 누군지 나와 있어요. 그러면 여섯 번째 항까지 더한 값을 우리가 얘를 이용해야 될 텐데, 첫 번째 항, n번째 항, 첫 번째부터 n번째 항까지 합 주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관찰해 보는 건 이런 걸 거예요. SN에서 SN-1을 빼주면 n번째 항이 나온다는 거. 얘는 n이 2 이상의 자연수일 때, 그죠? 그래서 이 관계를 우리가 그대로 한번 이 문제에서 준 다음 관계식을 써볼 겁니다. 자, 그럼 자 보세요. AN 더하기 SN은 K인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. 마찬가지 A n-1 더하기 SN-1은 일정한 K라는 것도 우리는 확인을 했잖아요. 이 둘이 빼주시면 좌변입니다. AN에서 AN-를 뺀 게 보일 거고, 그 다음 요 부분이죠. 이렇게 둘이 뺀 거, 그거는 AN이라는 거 우리가 얘기했네요. 또 플러스 AN이 보일 거고요. 우변은 여긴 뭐가 돼요? 0 돼서 없어질 겁니다. 됐죠? 여기까지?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런 얘기 할 수 있지. 얘는 n이 2 이상인 자연수일 때만 가능한 표현. 자, 이렇게 표현해 놓으시면, 자, 넘어갈게요. 2AN이 AN-1이랑 같은 거거든? 그 말의 의미는 n번째 항은요, n-1번째 항에다가 2분의 1을 곱하면 n번째 항이 나오는 거야. 자, 이 말의 의미 무슨 수열이었다? 네, AN은 등비 수열이었다. 공비가 몇인? 2분의 1인.
됐죠? 그러면 우리 S6 요거 이용해서 얘기해야 되겠네. 자, 문제도 좀 요식 다시 가져갑니다. n자리에 6 넣어볼게요. 그럼 이렇게 되죠? A6은 6 더하기 S6이죠? 189. 이거 계산하면 K 나온대. 자, 요겁니다. 여섯 번째 항, 여섯 번째 항, 여섯 번째 항. 자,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 여섯 번째 항 뭐가 돼요? 라고 하면 첫째 항 곱하기 공비가 몇 개? 5개. 거기에 189를 더했더니 K가 나왔어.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? 그럼 다시 정리하면요. 여기 2에 지금 몇 제곱이 되는 거니? 6제곱 되는 거죠? 그러면 64분의 K 더하기 189는 K인 거니까요. 넘어가서요. 189는요. 64분의 63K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. 양변에 64분의 63을 나누면 되겠죠? 그럼 K는 189에다가 63분의 64를 곱한 값이라고 볼 수 있겠다. 약분되네요. 3이죠. 그래서 곱해주시면 6, 3, 18이니까 192. 이게 K 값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크게 좀 보시면요. n번째하고 n 플러스 1번째 관계를 줬을 때 이걸 가지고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들, 첫 번째 항을 K라는 문자로 표현이 가능하고, 두 번째 SN이 보이죠? 첫 번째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이용해서 우리가 n번째 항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 관계식을 만들어서 n번째 항으로 바꿔서 얘기했더니 아, 등비수열인 게 확인이 됐네. 그럼 여기다 6을 넣으면은 우리가 S6을 아니까 A6 첫 번째 항과 공비를 갖고 표현하면 네, K에 대한 방정식으로 바뀌겠죠. 그래서 K 값을 구했다. 이게 첫 번째 문제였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로 가보시면요. 문제에서 일단은 준 이야기가 있습니다. 분명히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를 해줬죠. 그리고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했고요. 우리는 자, 13번째 항, 얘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SN입니다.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인데 얘가 7 넣었을 때하고 8 넣었을 때가 같은 값이, 아니, 최소값을 갖는데, 다시 n이 7일 때와 8일 때 최소값을 갖는데요. 그러니까 7이어도 최소값, 8이어도 최소값이니까 둘이 같은 값이라는 거잖아. 그럼 다시 얘기하면 자, 검은색 펜으로 S7하고 S8이 같은 값이야. 몇으로? 최소로. 그럼 얘가 넘어가면 S8에서 S7을 뺀 값이 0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A8이 0이라는 거죠. 등차 수열입니다. 여덟 번째 항이 0이에요. 라는 요 표현. 첫째 항을 A, 공차를 D라고 했을 때 A 플러스 7D가 0이라는 관계를 하나 알아낼 수 있습니다. 됐죠? 이거 잘 갖고 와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 해석을 좀 다시 해볼게요. 최소값이 나왔습니다. 자, 다시요. 최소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. 첫 번째 항부터 일곱 번째 항까지 더한 게 제일 작아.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더한 게 작아. 그 다음 아홉 번째 항까지 더한 값, 10번째 항까지 더한 값을 쭉 관찰하면 커진다는 거야. 됐죠? 그 말은 그 다음에 나오는 항들이 전부 다 뭐였다? 양수였다. 그럼 그 다음 항이 양수였고 음수로 나올 리는 절대 없어 라는 그 말의 의미는 공차가 0보다 컸구나라는 말도 내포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명확하게 확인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나면 나 조건을 봤을 때 이런 게 보여요. 첫 번째부터 n번째 항까지 더한 값, 첫 번째부터 2n번째 항까지 더한 값의 절대값이 같거든? 162로요. 절대값이 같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? 라고 하면 부호가 반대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. 근데 n이 8 이상입니다. 그 말은 뭐야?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이상의 항까지 더한 값이야. 그 두 배까지 더한 값이고. 여덟 번째 항이 0이니까 공차가 0보다 큰 등차 수열이죠. 여덟 번째 이후부터는 양수가 나와요. 그러면 둘이 절대값 준 게 같다라는 건 얘는 음수, 얘는 양수. 그쵸? 둘이 같은 부호일 리가 없어. 양수를 계속 더하기 때문에. 그래서 얘가 음수, 얘는 양수로서 같다는 얘기구나. 그럼 그 말의 의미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? SM의 부호를 반대로 바꾼 게 SEM이랑 같을 거야. 됐죠? 이런 표현이 가능하겠습니다. 하나 더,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SM을 표현할 수 있어요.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죠. 자, 등차 수열 합구하는 공식 2분의 한 개수가 m개고요. 첫째 항 더하기 n번째 항이니까요. 2a 플러스 n-1d 여기에 부호가 마이너스로 땅 바꿔준 값이랑, 자, 2n번째 항까지 합입니다. 2분의 한 개수는 2m개죠. 그 다음 첫째 항 더하기 2n번째 항이니까요. 2n-1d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.
자, 그러고 나서 보시면요. 이게 문제에서 몇인지 좋습니다. 바로바로 162였다. 요렇게. 됐죠? 그래서 이제 이 둘의 관계를 갖고 얘기할 수도 있고, 요렇게 짝지어서 얘기할 수도 있겠죠. 여기서부터는 짝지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 얘하고 161을 같이 같다라고 놓으시면 마이너스 m 2a 플러스 md 마이너스 d는 2를 곱했죠? 324. 자, 이렇게 둘이 약분해서 같다라고 놓을게요. 그러면 m 묶어서 2a 플러스 2md 마이너스 d는 162. 이렇게. 자, 여러분들 이 둘을 더하면, 자, 이거 전개했을 때 마이너스, 전개했을 때 플러스니까 이 둘이 더하는 순간, 자, 요거 전개한 애들, 요거 전개한 애에서 남는 친구들만 뿅 남을 거예요. 자, 그게 누구냐면, 자, 보세요. 전개합니다. 더하면 없어지죠? 그럼 여기 마이너스 m제곱 d 플러스 mt 이거 324하고 전개하면 2m제곱 d 빼기 mt 162였죠? 둘이 더하면 이건 없어지는 거 바로 없앴고 또 더해버리면 어이구 m제곱 d가 더한 값 486이라는 게 확인이 됩니다. 자, 그럼 문제는 486 이 친구가 누군지 좀 볼게요. 2 나눠주면 243이죠. 3 나눠줄게요. 8, 3, 24, 3 됐죠? 이거는 뭐야? 9제곱에다가 6을 곱한 거네. 6 곱하기 9제곱이죠? 네. 끝났습니다. M은 몇이었다? 9였고요. D는 몇이었다? 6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네요. 자, 그러면 다시 문제로 넘어가서 끝났네요. 네. 공차가 6이었구나 라는 거 알아냈고, 그러면 자, 요 관계식이 있었죠? 네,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네요. D가 6이니까 A 플러스 6, 7에 42가 0. 그러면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42였음. 그럼 이 친구 n번째 항은요, 6n, 그 다음 1 넣으면 나와야 되지, 마이너스 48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물어본 건 13번째였습니다. 13 넣어주면 되겠죠? 그럼 저 6 곱하기 13 몇이니? 6, 3, 18에다가 78인가요? 네, 빼준 값 30이 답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시나 우리가 이 관계식에서 a 대신에 마이너스 7D라고 넣을 수 있거든요. 여기다가 넣어서 이 둘이 정리한 다음에 문제를 푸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네, 재밌게 또 문제가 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는 그냥 빠르게 한 번에 갔고요. 이렇게 또 끊어서도 보시는 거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, 3번입니다. 자, 3번 문제 보시면요. 두 번째 항이 마이너스 4고 공차가 0이 아닌 등차 수열입니다. 자, 그럼 보시면요. 뿅. 네. 공차가 0이 아닌 등차 수열이라고 했습니다. 두 번째 항이 4인 거 아닐까요? 자, 집합 A의 원소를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. 마이너스 4에서 공차 하나 뺀 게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 마이너스 4, 세 번째 항 마이너스 4에다 공차 하나 더하네. 네 번째 항 마이너스 4에다가 공차 하나 더 더하네. 다섯 번째 항 마이너스 4에다 공차를 하나 더 더하네. 요렇게 됐죠? 그래서 요렇게 일단 표현을 해봤고요. 자, 그 다음 집합 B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만 문제에서 얘기해 줬습니다. 집합 B가 어떤 애냐면 이거래요. 그러면 자, 봐봐. 정리 한번 하고 쓸게. 자, B1이 누구니? 라고 하면 A1 더하기 A2죠. 그럼 A1 첫 번째 항, A2 두 번째 항, 그럼 더하면 마이너스 8 빼기 D입니다. 자, B2 두 번째 항이죠. A2 더하기 A3예요. 자, 두 번째 항, 세 번째 항 더한 건 마이너스 8 플러스 D입니다. B3 세 번째 항은요, A3 더하기 A4죠. A 세 번째 항하고 네 번째 항은 8 플러스 3D 이렇게 또 나오네. 네 번째 항까지 봐야 되겠는데요. A4 더하기 A5죠. 네 다섯 번째 항 더해주세요 라고 하시면 뭡니까 이거? 마이너스 8 플러스 5D인데요. 잠깐만, BN이라는 이 수열을 봤더니 얘 공차가 2D인 등차 수열 같거든? 맞을까요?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는 과정을 한번 해주시는 게 확실하긴 합니다. 왜냐면 B5가 궁금한데 A5 더하기 A6인데 A 여섯 번째 항 사실 만들 수 있죠? 네. 그래서 확실하게 보는 과정이 있으면 좋겠고, 지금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쓰셔도 충분히 답을 구하거나 문제를 푸는 데는 딱히 지장이 없을 수 있습니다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구해보자 라고 하면 bn 플러스 1번째 항은 an 플러스 1번째 항에서 an 플러스 2번째 항을 더한 값일 거고요. bn번째 항은 an번째 항 더하기 an 플러스 1번째 항이겠죠? 그럼 이렇게 둘이 서로 빼주면 bn 플러스 1에서 bn을 뺀 값은 서로 뺀 값 an 플러스 2에서 an을 뺀 값, 얘는 뭐예요? 2d가 되겠죠? 그래서 bn 플러스 1은 bn번째 항에다가 2d를 더한 값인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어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뭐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요건 정리해 놓고. 그럼 자, 집합 B의 원소들을 써볼게요. 마이너스 8 빼기 D, 마이너스 8 플러스 D 두 번째 항, 마이너스 8 플러스 3D, 마이너스 8 플러스 5D, 마이너스 8 플러스 7D 이렇게 되겠지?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해석이 요거야. 요거죠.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3개라고 합니다. 그럼 A집합의 원소이면서 동시에 집합 B의 원소인 놈들이 세 놈이 있다는 건데, 자, 집합 B의 원소를 보시면 알겠지만 공차가 2D예요. 얘는 공차가 D거든? 그럼 예를 들어 만약 얘가 원소라고 치자. 이게 만약에 집합 B도 원소로 있다고 치자고, 예를 들어. 그럼 그 다음에 큰 애는 공차 2개 더한 거니까 뽕뽕 얘가 될 수 있어. 마이너스 4가 원소면 얘에서 D를 하나 뺀 값이나 D를 더한 값이 집합 B의 원소가 될 수 없다고. 그럼 마이너스 4가 원소면 얘만 원소인 거야. 두 개밖에 안 돼. 그럼 원소의 개수가 3개요라는 말은 어떤 애들이 집합 B의 원소가 될 수 있냐라는 질문에 얘, 얘, 얘. 이 세 개가 집합 B의 원소가 될 수 있죠. 왜? 얘네가 지금 2D씩 2D씩 떨어져 있으니까. 그러면 자, 경우의 수가 세 가지 나옵니다. 봐보세요. 요렇게 세 개가 순서대로 땅땅땅일 때, 요렇게 세 개. 아니면 요렇게 세 개가 순서대로 땅땅땅일 때, 요렇게 세 개가 순서대로 땅땅땅일 때. 됐죠? 그래서 자, 첫 번째 이것만 보면 되겠죠? 얘네 둘이 같은 수일 때, 아니면 얘네 둘이 같은 수일 때, 아니면 얘네 둘이 같은 수일 때. 됐죠? 다른 경우는 없으니까. 그럼 자, 첫 번째 상황입니다. 마이너스 4 빼기 d가 마이너스 8 빼기 d랑 같을 때. 자, 이거 봐봐. 0d는 마이너스 4잖아. 이런 d값 존재하지 않죠? 탈락. 두 번째, 마이너스 4 빼기 d가 마이너스 8 플러스 d랑 같을 때. 자, 넘어가면 2d는요, 4. 그럼 d가 몇이었다? 2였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. 자, d가 2였습니다. 그럼 여기다 2를 딱 내면 첫 번째 항 나온 거죠? 마이너스 6. 그럼 이 다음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요, 2n, 그 다음 마이너스 6이니까 빼기 8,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. 자, 세 번째입니다.
마이너스 4 빼기 d가 마이너스 8 플러스 3d가 될 수도 있는 거죠. 요거 넘어가면 4d는요, 넘어가서 4니까 d가 몇이다? 1. 그럼 다음 등차 수열의 일반항 공차가 1이고요. 여기다가 d자리에 1 넣으면 마이너스 5죠? 빼기 6이겠네요. 자, 이렇게 되는 모든 수열이 두 종류가 나오고요. 그때 이 친구의 20번째 항 20 넣어주면 나오는 값 32, 20 넣으면 나오는 값 14, 그래서 둘이 더한 값 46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3번 문제까지 해결해 봤습니다.